대전은 다 종료가 됐고요. LG가 승리를 거뒀고 기아에는 3연승에서 끝이 났군요. 롯데와 삼성이 1승씩을 추가했군요.
SK가 오늘도 득점을 못했네요.
그렇네요. 자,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 오늘은 박지영 아나운서와 이병훈 해설위원이 알로 베이스볼을 진행합니다.
자, 석점이라는 점수는 원타임 찬스거든요, 야구에서. 그러면은 8회에 서건창 선수가 그런 무리한 베이스 러닝을 안 해서 만약에 한 점을 득점했다 그러면은 분위기상으로 봤었을 때 두산이 사실 어떤 의욕이 꺾이고 손승락 투수는 조금 더 여유 있는 마운드 운영을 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지금 그렇지 못했고, 그리고 선두타자 승부를 해야 되는 손승락인데요. 투볼에서 빠른 볼을 던져서 파울을 만들었고, 자, 이 상황이라면 역시 이 손승락과 양의지 싸움이 가장 중요한 승부처가 됐군요.
네, 그럼요. 여기서 양의지 선수가 출루한다면은 상황은 달라지는 거예요.
그런데 3볼 1 스트라이크.
네. 그 한 점이 얼마나 중요한 거예요. 상대방의 기를 죽일 수 있는, 분위기를 가라앉힐 수 있는 한 점이 될 수도 있는데 오히려 불씨를 살려주는 한 점이 됐단 말이에요.
좌중에 깊숙하게. 자, 그리고 양의지는 2루까지 2루, 2루에 볼팁 2루, 2루에서 세이브요, 세이브. 바운드가 되면서 좀 높았고 양의지가 2루에 들어갑니다. 노아웃의 주자 2루.
자, 이런 결과가 나오거든요. 그리고 손승락 투수 입장도 8회에 그 어떤 서건창 선수가 2루타를 치고 나갔었을 때 아, 한 점 더 도망가면 내가 편하겠다 싶었는데 지금 직구인데 몸쪽에 조금 높았어요. 그리고 어쨌든 기분적으로 손승락 투수도 8회 나왔단 말이에요. 9회 나온 것이 아니라 조금 위험했죠 지금.
예, 그렇습니다. 자, 양의지의 2루타. 그리고 그 다음은 고영민. 고영민은 오늘 3안타를 때려낸 주인공. 그러다 보니까 허도환 포수가 한번 분위기를 정비를 합니다. 자, 8회 때는 홍성을 삼진 처리하면서 위기를 탈출했었던 손승락. 석점 차입니다만 선두 타자에게 2루타를 맞고 9회를 시작합니다.
자, 대타 요원으로는 오재원 선수도 있고 허경민 선수도 있고 이원석 선수도 있어요.
그렇습니다.
주자만 모이면 모릅니다 이거.
7번 타자 고영민, 초구는 볼입니다.
그리고 기분상 어제도 던졌고 오늘 8회 투아웃에 나왔다는 이것이 정신적으로 필요할 수도 있다는 얘기거든요.
예.
어제는 1점을 추가했고 이번에 파울입니다.
모든 것은 야구든 축구든 농구든 모든 스포츠는 한 점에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예. 특히나 이 후반부의 한 점은 크거든요.
그럼요. 특히 리드하고 있는 팀의 입장에서
예. 그래서 야구라는 것이 초반에 일단 득점이 필요합니다만 그 다음에 추가 득점을 언제 만드느냐, 그리고 마지막에 쐐기 점수를 언제 만드느냐, 이런 게 필요한 거잖아요.
흐름 아니에요, 흐름이요.
예. 강인구 선수가 오늘 두 번째 투수 올라와서 홈런을 맞긴 했습니다만 앞으로 좀 더 힘을 내주면서 이 영혁 감독은 넥센의 불펜진에 좀 더 나은 모습을 보여주길 바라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지금까지는 밀어치던 고영민 선수가 잡아당기네요.
투볼 투 스트라이크 고영민 7번 타자. 오늘 3안타가 모두 밀어때려서 안타를 만들어냈습니다. 노아웃의 주자는 2루입니다. 오늘 13개의 안타에 두산 베어스. 바깥쪽 볼입니다. 풀카운트. 자, 주자가 채워지면 안 돼요.
자, 넥센은 어떻게 보게 되면 2루 주자를 득점을 갖다가 만들어 주더라도 아웃카운트를 잡는 야구를 해야 된다는 얘기 아니겠어요?
넥센. 그럼요. 자, 지금 이원석이 준비를 하고 있군요. 결국에는 볼이 되면서 1루가 채워집니다. 손승락이 2루타를 맞고 지금은 볼넷 허용.
자, 노아웃의 주자 1, 2루 상황에 지금 대타가 나오겠죠.
자, 김재호 타석 대 대타 이원석, 어제 홈런포를 쏘아올린 선수입니다. 이원석 어제 경기 밴헤켄 선수에게 홈런포를 쏘아올렸었던 이원석, 시즌 자신의 3호 홈런이었습니다.
자, 어쨌든 한 방이면 동점이라는 얘기 아니겠어요?
그렇습니다.
만약에 한 점 달아나서 9대 5면 맞아봤자 8대 7이란 말이에요.
예.
아, 9대 8이거든요.
오늘은 손승락과 승부, 어제는 밴헤켄에게 홈런포, 지금은 마무리 손승락과 승부입니다. 노아웃의 1, 2루 상황. 역시 바깥쪽으로 빠져나갔습니다. 초구 때렸습니다. 좌측 갑니다. 쭉쭉 빠져갑니다. 동점포 이원석. 이원석이 대타로 나와서 경기를 원점으로 만듭니다. 8대8.
결국에는 서건창의 8회 때 견제아웃 도루 실패가 이런 상황을 연출하는군요.
이게 야구라는 게 이렇단 말이에요. 야구라는 것이 9회 들어올 때 말씀드렸잖아요. 원타임 찬스예요. 석점이라는 점수는 그게 큰 점수가 아니에요. 그러나 이게 분위기라는 게 있거든요. 석점의 리드를 하고 있는 팀이 8회 말에 한 점을 더 달아나서 9대5가 되면 쫓아가는 팀이 힘이 빠진단 말이에요. 야, 지금 직구를 잘 노렸네요. 제대로 맞았네요.
한가운데 몰린 볼을 이원석이 기가 막힌 타이밍에 때려냈습니다.
네.
오늘은 넥센은 홈런포가 없고 반면에 두산이 3개 홈런포를 앞세우면서 결국에는 9회 초에 8대8을 만듭니다. 이제부터 다시 시작. 정수빈 9번 타자.
자, 아웃카운트 하나도 못 잡고 동점이 됐어요.
이원석의 대타카드는 절묘하게 떨어집니다. 원볼. 마무리 손승락 올 시즌 네 번째 블론 세이브. 원볼. 이번에 중견수로 합니다. 중견수 잡았습니다. 이택근 나이스 플레이.
야,
아, 이 수비 하나는 천금 같은 수비네요.
만약에 저거 빠졌으면 역전이거든요.
정수빈 선수라면 3루까지 가죠.
네, 저거 빠졌으면 역전인데 이택근 선수가 기가 막힌 수비로 손승락 투수를 도와주네요.
그러니까요. 아, 이택근 진짜 멋있는 수비네요.
네.
환상적인 수비입니다. 이택근.
참 저런 수비, 프로라면은 저런 수비가 나와야지 팬들이 감동을 하죠. 아, 아슬아슬해서 빠지는 줄 알았어요.
그러니까요. 예.
저게
손등 쪽에 걸렸거든요.
손등에 걸리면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요. 손바닥 끝쪽에 걸렸습니다만 정확히 잡아내면서 중요한 아웃카운트를 잡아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장민석입니다.
참 그 야구라는 게 진짜 모르죠.
스윙. 그리고 손승락도 어제도 8회에 올라왔고 오늘도 이제 8회에 올라왔잖아요.
자, 그러나 어쨌든 9회에 넥센은 박병호 선수부터 시작이란 말이에요.
이건 뭐 제대로 걸렸어요.
그건 맞는 순간 쭉 뻗어가면서 좌측 펜스를 넘기는 어제 이어서 오늘도 홈런포 두 경기 연속 홈런포 이원석.
네.
3루수 일단 떨궈놓고 재빨리 1루 성공, 1루에서 아웃입니다. 아, 좋네요. 쉽지 않은 타구를 김민석 3루수가 깔끔하게 처리하면서 투아웃. 아직 수비 집중력은 살아있군요.
글러브질이 좋았죠?
예.
숏바운드로 일단 처리한다는 생각. 그것이 좋았어요. 그리고 도망가지 않고 앞으로 대시했다는 점. 내야수는 뒤로 물러나면 안 돼요. 앞으로 대시를 해야죠.
여기까지만 해도 송일수 감독과 두산의 팬들은 정말 짜릿한 기분을 만끽했습니다.
다 좋아하는 두산 팬들이네요.
이게 바로 홈런포의 맛입니다.
야구라는 경기는 항상 역전의 가능성을 갖고 가는 거거든요. 그 역전승이 있다면 역전패가 있는 거고.
예. 자, 홈런을 받고 그 이후에 호수비의 도움을 받으면서 투아웃 잡아냈고요. 이제는 최주환 선수입니다. 바깥쪽에 걸치면서 투 스트라이크.
손승락 선수도 이원석 선수하고 승부할 때 몸쪽으로 낮게 던진 것은 내야 땅볼 유도해서 더블 플레이를 생각했던 거예요.
예.
근데 그걸 이원석 선수가 제대로 받아쳐가지고 홈런으로 만들었죠.
오! 투 스트라이크에서 최주환을 모아치면서 주자는 걸어나갑니다.
참 어려운 타자를 또 상대하게 되네요.
그러니까 말이에요. 끊지를 못했어요.
네, 김현수 선수를 상대해야 되는데.
예. 그 다음이 김현수란 말이에요. 투 스트라이크에서 몸에 붙인다는 것이 너무 붙다 보니까 최주환의 등을 때렸습니다. 자, 최주환은 교체가 되는군요. 허경민 주자. 자, 이렇게 되면 뛸 수 있는 주자거든요.
그렇죠. 여차하면 뛰죠.
예.
네.
이러면 김현수도 좀 빠른 승부는 안 할 것 같은데요.
자, 지금 이 분위기에서 투수가 불안하겠어요? 타자가 불안하겠어요?
투수가 훨씬 불안하죠.
그렇죠. 그러니까 빨리 칠 필요 없어요.
오늘 4타수 3안타의 김현수.
급할 필요 없어요. 물론 초구에서 승부를 걸 수도 있겠지만 조금 더 여유를 갖는 게 좋아요. 이럴 때는.
김현수는 23경기 연속 안타에서 끝이 났습니다만 다시 재정비해서 넥센전부터 또 방망이는 불타오르고 있습니다. 자, 이원석의 석점짜리 홈런은 정말
자, 이게 야구다 하는 걸 보여주는 거죠.
예, 초구는 바깥쪽으로 갑니다.
그러니까 계속 그때 이원석 선수 홈런 나오기 전에 한 방이면 동점이다. 그러나 8회에 만약에 한 점을 놨으면 마저도 9대 8이다. 이제 뭐 결과론이지만
원볼. 정중앙에 안타를 때려냈습니다. 그리고 허경민 선수는 2루 통과해서 3루까지 갑니다. 김현수의 안타로 투아웃에 1, 3루로 두산이 칸투에게 찬스를 만들어줍니다.
네, 첫 스트라이크를 잡는 공을 노렸다는 점. 역시 공격적인 쪽으로 타이밍을 잡았다는 것이 김현수 타자가 베테랑이다는 얘기죠.
변화구였어요.
변화구인데 힘이 빠졌어요. 체력 소모가 많았는지 꺾이지가 않잖아요. 각이 없잖아요.
예,
공의 회전수만 있지 각은 없잖아요.
오늘 네 번째 안타 김현수. 아, 김현수 대단합니다.
대단한 선수죠. 그러니까 최주환 선수하고 승부를 해야 될 때 승부를 못하고 몸에 맞는 공을 갖다가 만들어가지고 어려운 타자가 선택이 됐다는 부분, 이 부분 자체가 잘못된 거죠.
예, 참 김현수의 안타가 다 의미가 있네요. 오늘은 2회 때는 타점이 필요할 때 안타 만들었고 4회 때는 선두 타자니까 홈런을 때리고 또 8회 때는 역시 찬스를 이어주고 9회 때도 찬스를 만들어주는 이어주는 안타입니다. 이제 칸투입니다.
자, 지금 손승락 선수의 직구 갖고 칸투 선수하고 승부가 이렇게 쉽지 않을 텐데요.
오늘 5타수 1안타, 안타 하나가 홈런이었습니다. 2사의 주자는 3루와 1루. 초구로 멈추게 붙입니다. 원볼.
볼 카운트가 절대적으로 불리해지면은 역시 최우고 홍성흔 선수하고 승부한다는 기분에서 경기 운영을 하는 것이 좋아요.
역시 계속해서 멈춰. 하지만 볼 판정 투볼. 30개의 투구수. 어제는 23개의 볼을 뿌렸고 오늘은 벌써 30개. 다시 한번 몸쪽입니다. 계속해서 몸쪽.
네.
쓰리볼. 역시 어려운 승부를 하면서 다음 승부까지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 듯한 모습이군요. 쓰리볼.
쓰리볼도 조심해야 돼요. 칸투 선수는 쓰리볼에서도 배트이 나올 가능성이 있는 타자예요.
그럼요. 자, 3볼에서 빠른 볼로 스트라이크를 잡아냈고요. 지금 빠른 볼의 스피드는 144km가 나왔습니다. 5구째. 역시 빠른 볼, 3루 쪽 파울, 풀카운트. 지금 빠른 볼의 구속은 좀 떨어져 있군요. 144km.
한 3, 4km 좀 떨어져 있죠?
그렇습니다. 열렬하게 칸투를 외치고 있는 외국인 팬입니다. 풀카운트. 자, 홈런을 외치고 있습니다. 풀카운트. 오, 이게 뭔가요? 이게 뭔가요? 3루주자가 홈에 들어왔고 김현수는 2루 통과해서 3루까지. 결국에는 실책 때문에 역전 점수를 내주고 마는 넥센. 두산 베어스가 9회에 역전시킵니다. 9대8.
아니, 3루에 공을 던질 이유가 하나도 없었죠. 3루 주자가 리드를 크게 한 것도 아니고 아마 뭔가 조금 템포를 끊어놓고 승부한다는 생각이었던 것 같은데, 그러니까 3루수도 자신에게 공을 던질 거라는 생각을 안 했지요.
예. 그래서 송구도 좀 잘못됐어요.
아니, 그리고 김민성, 자, 3루수가 베이스로 들어가서 유도를 하는데,
이번에는 좌측 칸투입니다. 칸투! 칸투의 2점짜리 홈런포가 쏘아져 올라가면서 경기는 이제 석점차. 시즌 자신의 14홈런을 송승락에게 뺏어냅니다. 무려 두산 베어스가 9회에 6점을 만들어냅니다.
야, 이거는 정말 참 대단한 두산의 힘이네요. 역시 저력이 있네요, 두산이. 그리고 아까 김민성 선수가 움직일 때 공을 던질 때 3루 주자가 그렇게 뭐 베이스에서 멀리 떨어져 있지도 않았어요. 그러니까 그런 쓸데없는 플레이를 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그게 시발점이 됐고 풀카운트 승부에서 결국에는 칸투에게 빠른 볼 좌측 펜스를 남기는 홈런포를 허용하면서 송승락은 이제 내려갑니다.
칸투의 홈런포가 11대 8이 되는 점수였습니다.
이원석한테 맞을 때, 칸투 선수한테 맞을 때 전부 직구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거는 무슨 얘기냐면 손승락 선수가 체력이 그만큼 떨어졌다는 얘기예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9회 들어왔을 때부터 계속 손승락 선수가 체력이 많이 떨어져 있다. 좀 힘이 붙이는 것 같다는 얘기를 계속 드렸는데 공 끝에 힘도 없었지만 스피드 자체가 3, 4km 떨어졌었단 말이에요.
아, 참 결국에는 이 8회의 이 모습 자체가 넥센에게는 계속해서 떠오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왜냐하면 8에 한 점 났으면은 두산이 주저앉죠.
그리고 수비를 통해서 투아웃 잡아놨습니다만 송구가 악송구가 됐고 이 악송구를 통해서 역전이 되면서 이제 홈런포까지 허용했고요.
자, 배힘찬 선수가 올라왔.
이제는 배힘찬 선수입니다. 자,
그리고 체력이 떨어져 있는 상태에서 칸투 선수 힘 있는 타자에게 손승락 선수가 직구 승부를 해서는 안 되는 거죠. 안 되더라도 변화구 승부를 했었어야 되는 거죠.
이렇게 되다 보니까 점수는 11대 8이 됐고 이원석의 동점포 석점짜리 홈런으로 경기를 다시 원점으로 돌려놨고 그 이후에 이택근과 김민성의 수비로 투아웃 잡아냈습니다만 그리고 칸투의 2점짜리 홈런, 이 홈런은 두산 팬들을 더욱더 흥분시켰고 반면에 넥센의 팬들을 힘이 빠지게 만들었습니다.
자, 6연패에서 벗어나는 그 과정이 뭐 한편의 드라마 같네요.
염경엽 감독 이 석점을 시키기 위해서 한현희를 6회부터 투입을 했고 그 과정은 괜찮았습니다만 투수 잡았고 배힘찬 결국에는 세 번째 아웃카운트를 잡고 내려오는군요. 배힘찬 선수는 올 시즌 첫 경기 나와서 마지막 아웃카운트를 잡아놨습니다. 자, 이제 역전을 당한 넥센 히어로즈의 9회 말 공격 박병호부터 출발하겠습니다.
자, 너무 점수 많이 줬네요.
잠시 뒤에 뵙겠습니다. 목동입니다.